반다인의 오해!
오천 개가 들어온 후로 요괴들을 막는 장치가 생겼다고 들었는데 역시 누군가 저장고의 문을 열어준 거야. 그럴 만한 사람은 오직 한 사람, 교장 선생님뿐. 하지만 왕마 요괴를 지구로 불러들였으면서 나한테까지 무속킹을 준 건 왜? 도대체 무슨 속셈이시지?
반다인!
어,
<laughs>
너희가 웬일이지?
너에게 소개해줄 분이 있어서. 바로 왕마 요괴를 지구로 불러들인 전설적인 요괴!
어.
경배하라! 그 이름도 찬란하신 우주 해적 캡틴 내꼬양님이시다!
우주 해적 캡틴 내 고향?
또 뭔 일이 터진 거예요?
저기.
어? 우와! 어떻게 저런데 구멍이 났죠? 설마 왕마 요괴?
이 고양이가 왕마 요괴를 불러들였다고?
그래, 그날 밤 우리가 요괴 저장고의 문을 몰래 열어주자 캡틴 내꼬양님의 지시를 받은 그림자 요괴가 들어와서 저장석의 봉인을 풀고 요괴 에너지를 우주로 쏘아보냈지. <laughs>
너희들이 문을 열어줬다고? 교장 선생님이 아니고? 그렇구나. 이제 모든 게 설명이 돼.
반다인, 널 찾아온 이유는 하나다. 요괴는 테이머와 힘을 합칠 때 더 강해지는 법. 나와 손잡고 왕마 요괴를 이용해 세상을 지배하자.
흥, 거절하겠다면?
감히 캡틴 내 고양님의 제안을 거절한다고!
그렇다. 그리고 이렇게 만난 김에 널 잡아서 모든 소란을 끝내주겠다.
넌 내게 모욕감을 줬어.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.
이 에너지 엄청나다.
해적선 소환, 플라이 캐논!
저건 해적선?
저걸로 뭘 하려는 거지?
뭐라긴 새까맣게 뒤덮어라. 해적대포 발사!
강력한 한방, 메가톤 펀치!
어? 저기요!
저건 기름을 옮기는 송유관이잖아. 저게 뚫리면 전부 폭발해버릴 거야. 나찬, 시작한다.
응?
또 뭐야 너희들은?
아무데나 구멍을 내면 안 되지, 왕마 요괴.
야, 내가 너희들 허락받고 뚫어야 되냐? 난 건설 행성에서 땅을 뚫던 다 뚫뚜라고! 다들 퇴근한 줄도 모르고 계속해서 땅만 파다. 땅굴이 무너지는 바람에 비록 요괴가 됐지만 한 번 하면 끝까지 밀어붙이는 의지의 사나이야!
내가 아이시령으로 드릴을 멈출게. 그 틈에 선풍기로 공격해.
네? 아니, 둘이서도 못 막은 걸 혼자서 막겠다고요?
나만 믿어. 아이시령?
두루두루. 어? 음.
다 뚫어도 다른 건 다 뚫어도 내 차가운 마음만은 못 뚫을걸.
과연 그럴까? 더블 그린 펀치!
아이스.
지금이다! 야!
치사하게 팔이 없는데 공격하냐?
대왕 부채무쌍! 자! 야호! 이겼다! <laughs> 이소매 선배님, 멋진 작전이었어요! <laughs>
너도 잘했어. 그나저나 왕마 요괴들 언제까지 나타날 거지?